서포트를 하게 됐습니다. 어떻게다 하 보니까 또 저친구들 상당히 시끄럽네요. 아주 오 이걸 피해 7년 어둠의 수학 지금은 너프돼가지고 살짝 좀 별로인 느낌이 좀 나긴 하죠. 대쉬쓰고 처맞기 녹턴 전결이라 친구들 굉장히 시끄럽네. 아, 야, 아프다, 아프다, 아파, 아파. 잠깐만 는 3점화네? 3점화? 아? 텔포가 없네? 미니맵이요 미니맵 가리면은 좋긴한데 일단은 그냥 안가려놨어요 지금 회복 많이 받으세요 조금 지나긴 했지만 자동 것도 없어 오우, 잘 피해. 오이오 살짝 오겠다 이거 오우, 잘 피해. 우리가좀 앞서네요 내 오우, 내 피해. 오케이바위오 이득 아야 야야야 아야 아나도 이수기 빨라서 탄 맞추기가 상당히 야 아야 네요 짜증나게 어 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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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아이아 이런. 아마 제가 모니터를 바꿔서 화면이... 뭐야 얘 뭐야 얘 화면이 좀더좀 좀 넓어 보일 수가 있어요 아마 조금 더 넓어 보일 거예요 솔직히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뭐 CS는 키패드 없이 다 o w 원딜 버 y 라고 오우, 씨, 이거 스턴. 스턴 안 걸었으면 제가 요, 이거 공파 졌다 이거. 어? 나이스다, 이거. 오케이. 너무 좋았고. 피들이 좀할줄 아는 애 같은데? 어, 나이스. 하나만 더 까자, 하나만 더 까자. 그렇지. 이건 먹어야지. 지금 안 가면 이제 12분이기 때문에 이제 방패를 못갈 거예요. 아마 이제 저거는 까야 됩니다. 아이고, 술킬을딸 버렸네. 미드가 잠깐만, 미드 c s 차 뭐야? 뭐야? 미드 c s 차가 두 배는 나는데, 거의 근데 탑도 지금 우리가 압도하고 있긴 하네. 아, 이거 녹턴이 계속 우리만 노릴 것 같단 말이지. 이거 갈 때가 딱히 미드 갈 만하긴 한데, 오, 왔다, 왔다, 왔다. 아, 이거 역시나. 역시나 오네. 오, 그래도 유루션이 살았다. 용 렛츠고, 용 렛츠고. 오라랏, 오라랏. 오라랏. 좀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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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. 오케이. 오케이. 보통 궁 그냥 날렸고. 이득이죠? 세 개망했죠? 어쩌죠? 무슨 데네? 이대이 교환 원딜 탑이대이 교환 아니 여기 와도 세 개망? 이거 뭐야? <laughs> 이거 뭐지 이상하네. 음 <laughs> 버그인가? 왜, 와드가 세개 맞겠지? 버그 버그 같은데 이거 누가 와드를 이따구로 막아놓은 거야? 빨리 없애야겠다 이거. <laughs> 빨리 없애. 야 빨리 박아가지고. 아 그쵸 아까 독턴공 때문에 안 보여가지고 박은지 모르고 계속 박았어 내가. 아니 나 분명 와드 박았는데 불이 꺼져서 안 보이니까 안 박은 줄 알고 계속 박은 거야 피디스틱 딱궁쓸때 이슬 오지게 걸어주면 은 뽕맛 지릴 것 같은데 이거 아씨 잡았다 나이스 슬로우 오지게 걸어주고요 어? 잠깐만 그냥 불만 껐네 이러면 이제 루시는 집을 갈 수밖에 없죠. 초 개피기 때문에. 어이? 맞죠? 저 진짜 클레드 내릴 때 실시 풀리는 거는 진짜로. 오, 깜짝이야. 죽었네. 오, 사람? 내한테 공 들어간 게좀 아깝다 이거. 오, 오. 잠깐 소프트 대전이냐 소프트 대전? 잠깐 <laughs> 소프트 대전 뭐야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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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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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깝치고 있어 씨 건방졌어 너무 야, 나 주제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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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얘슬로 오지게 걸어 줍니다. 그렇지 가자, 이속질이죠? 아, 어, 저궁좀 아까운데. 아, 나왜 자꾸 부르는 거야? 음. 아 자기달래? 욕심쟁이들 씨. 여러분들 질련하시면 이렇게 인기를 한몸에 받을 수 있습니다 팀에서 인싸가 되고 싶으면 질련하십시오 가라 얘들아 난 이거... 아 없어 이게 패시브에 궁의 이속에 아주 인기, 인기스타 됩니다. 아주. 잠깐만, 나, 나냐? 탑인가? 어디야? 버텀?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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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로 일로. 어, 야, 야, 이거는 너무, 이거는 좀 아닌, 이건 좀 아닌데, 이거? 막망했는데 아, 어, 너무 싼 물이잖아. 그래도 이걸 야 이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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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진짜 제가 스킬을 다 빼놔서 이렇게 된게 아닐까 한번 생각해봅니다. 살짝 게임 끝났네요.